바로왕이 강패, 강팍해져가지고 많은 강한 군사를 이끌고 어 추격해왔네요. 이거를 어찌하겠습니까? 이건 뭐 진퇴양난이에요. 앞으로 가자니 홍해바다가 있어서 바다에 빠져 죽고 안 죽으려고 머물러 있으면은 애굽 군대가 지금 뒤에서 추격해 오는데 잡히면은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사로잡혀서 다시 끌려가서 종살이를 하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해 있다고요. 그때에도 하나님이 다 보시고 하나님의 눈은 그때에도 보시고 하나님은 그때에도 아시고 홍해바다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애굽 군대는 그 물에 수장돼서 물이 바다를 덮어서 물속에 다 빠져서 돼지게 했다고. 다 죽어버렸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고, 살려주신다고. 왜 살려주실까? 왜 보호해 주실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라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요. 애굽 군대는 거기서 몽땅 다 빠져서 물속에서 다 죽어버렸어요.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믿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믿을 때에 죄 사함을 얻고 믿을 때에 영생을 얻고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 과정에서 마귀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마귀 새끼가 얼마나 질긴지 몰라. 마귀 새끼가 아니야. 마귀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질기고 끈질긴 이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우리를 잡아삼키려고, 예수 믿는 걸 못 믿게 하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교제를 딱 끊어놓게 하려고 이 시험 저 시험, 교회 안에서 싸우게 만들고 교회 안에서 미워하게 만들고 부부끼리도 형제끼리도 싸우게 만들고 성도끼리도 싸우게 만들고 감정 상하게 만들고 서로 상처를 받고 상처를 주고 마귀 새끼가 하는 것이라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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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마귀가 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다가 타락한 사람들도 참 많아요. 안 믿는 사람들도 많지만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는 것처럼 하다가 타락을 해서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많다고요. 정말 이처럼 불쌍하고 비참하고 처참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 끝까지 끝까지 악한 마귀하고 싸워서 승리하여 천국에 가고 천국 백성이 되고 살아생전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